십오 번 그림과 같이 빗면 위의 물체 A가 질량 이 킬로그램인 물체 B와 실로 연결되어 등가속도 운동한다. 표는 A가 점 P를 통과한 순간부터 A의 위치를 이 초 간격으로 나타냈다. P와 Q 사이의 거리는 팔 미터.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이렇게 물어봤어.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라고 얘기해도 되겠지. 그리고 보면 얘가 P 갔다가 Q 갔다가 다시 Q 가거든. 그러니까 초기 속도는 이쪽으로 갔는데 점점점 느려져서 다시 이렇게 돌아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가속 가속도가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지. 얘네 전체 가속도를 알면 어 B의 그 지금 중력 가속도 십 미터 per sec 제곱으로 계산을 했으니까 B의 중력이 이십 뉴턴이고 전체 가속도를 알면 B의 알짜힘은 알잖아. 그럼 여기다가 이십 더하기 B의 알짜힘 F는 B라고 할까? 이걸 더해주기만 하면 이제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를 알 수 있는 거지. 그럼 이제 가속도만 구하면 되는데 가속도를 요 오른쪽 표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먼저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P에서 Q까지 이 초 걸렸어. 근데 팔 미터야. 그러면은 평균 속도가 사 미터 per sec야. 그러면은 뭐 어디를 변수로 놔도 상관없는데 여기를 만약에 V로 놓으면 여기에서의 속도는 팔 마이너스 V지. 왜냐면 둘 더해서 이분의 일 한 게 사 미터 per sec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영 초에서 이 초 넘어가고 이 초에서 사 초 넘어갔을 때 다시 Q 자리로 왔거든. 이걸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얘기인데 올라갔다 내려왔으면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원래 속도 다시 가지게 되겠지. <clears throat> 근데 요 간격이 다 똑같아. 그러면은 이 속도 변화량의 크기도 똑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시간 간격이 똑같으니까 가속도는 계속 일정한데 시간 간격이 똑같으니까 속도 변화량이 똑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 변화량 하는 거 이브이 변했지. 변화량의 크기만 볼게. 여기서 여기 변한 거는 팔 마이너스 이브이 이게 같다는 거야. 왜냐면 가속도가 일정하니까. 그러면 V가 이 미터 per sec가 나오지. 그러면 이제 가속도도 구할 수 있어. 사실 여기가 육 미터 per sec고 여기가 이 미터 per sec니까 이 초 동안 사 미터 per sec 변한 거잖아. 그러니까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다. 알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B의 알짜힘이 위로 사 뉴턴 나와야 돼. 왜냐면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니까. B에 작용하는 중력이 이십 뉴턴이니까 위쪽으로 장력이 이십사 뉴턴 당겨주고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